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날씨가 다시 풀려서 다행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Super Thanks 쏴주신 버디라이프 선생님, 지영미 선생님, 멤버십 가입해주신 문호열 선생님, 김정선 선생님, 지영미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작은 채널 영상 만드는데 큰 응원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다룰 이 사람 좀 지겨운데 그래도 계속 뉴스의 중심에 있어요. 오늘도 뉴스를 따라서 이분을 그린 만평들이 쏟아졌습니다. 자, 먼저 전북일보 기린대로 정윤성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어제 26일 말도 많고 탈도 많던 여당 국민의힘이 비상대책위원 체제로 전환되고 비대위원장으로 한동훈이 추대됐습니다. 그림은 한동훈 위원장이 국민의힘이라는 차를 끌고 가는데 갈림길이 앞에 펼쳐집니다. 윤심으로랑 민심으로. 지금까지 윤심, 즉 대통령 마음대로 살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출세하고 잘 나갔는데 살던 대로 직진하면 윤심으로, 큰 마음 먹고 틀면 민심으로겠죠. 자, 그런데 이 그림은 한 가지 큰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한동훈 위원장이 왜 이런 갈등을 겪게 되는 거죠? 대통령의 마음, 윤심이 국민의 마음, 민심과는 다르기 때문이겠죠. 자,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의 그림입니다. 이야, 이거는 너무 센데? 와, 이거 진짜 작가님 이거 잡혀가면 어떡하나? 자, 얼마나 센지 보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인데 각하 전용의 비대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아, 왜 우리 아첨이 너무 심한 사람을 응꼬 빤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당 비대위원장은 대통령의 화장실 비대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아이 참 이거 자꾸 입에 올리기 그런데 이 응꼬 빤다라는 말은 뉴스공장에서 전우용 교수님 말에 따르면 지치득거라는 고사에서 온 말이라고 합니다. 잠깐만 말씀드리면 옛날 춘추전국시대 송나라의 조상이라는 사람이 진나라의 사신으로 가서 진나라 왕의 환심을 사서 수레 100대를 얻어왔다고 합니다. 그걸 장자 앞에서 자랑을 했는데 장자가 내가 듣기로 진왕은 종기를 짜준 사람한테는 수레 한 대, 치지를 닦아준 사람한테는 수레 5대를 준다고 하는데 그대는 얼마나 더러운 짓을 했기에 수레를 100대나 받았는가라고 조상을 비판했다고 하지요. 그래서 꼴사나운 맹목적인 아첨과 복종을 지치듣거, 치지를 핥아서 수레를 얻는다라고 한답니다. 자, 요즘은 이제 비데가 그런 역할을 해주잖아요. 자, 한동훈 위원장이 뒤집어 쓰고 있는 이 비데는 기능도 감싸기 덮기가 추가돼 있네요. 아, 근데 이 그림이 이게 너무 더러운 게 이 혓바닥 색깔을 보세요. 이야, 진짜. 그리고 요 손가락 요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늘 취임식에서 연설을 하는데 자꾸 이런 손동작을 해요.
누가 이기는지가 달리 정치는 누가 이기는지.
못지않게 왜 이겨야 하는지가
완성도 있어요.
그 둘은 전혀
완성도 있어요.
저는 이거 딱 보는 순간 옛날에 그 전설의 프리미엄 병만 영화 오스틴 파워 시리즈가 있거든요. 거기 나오는 그 빡빡이 바보 악당 닥터 이블 생각이 나더라고요.
Called a time machine. Using this time machine, ozone layer. Fire the laser!
<laughs> 이거 그리고 이 영화 이거 엄청 멋있는 척하는 주인공 오스틴 파워스 역할의 마이크 마이어스라는 배우가 있어요. 닥터 이블도 이 사람이 연기했어요. 이거 시리즈로 몇 편 있는데 저도 이참에 오랜만에 한번 봤거든요. 엄청 재밌습니다. 영화 보시면 하여튼 우리 조각 같은 한동훈 위원장 생각이 좀 납니다. 왠진 모르겠어요. 하여튼 나요. 자, 그리고 말풍선에 여사님 이익이 먼저라는 속마음이 있죠. 자, 왜 여사님 이익이 먼저인지는 다음 만평을 통해 보시겠습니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지금 한동훈 위원장 앞에 놓인 가장 큰 산은 28일 내일 있을 김건희 의혹 특검법을 저지하는 겁니다. 대통령실은 절대 그거 안 받는다고 완강한 입장을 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의 그동안 발언을 보면 대통령실과 뜻이 같은 것 같죠. 자, 선거 기간에 특검을 발의하는 건 선거에 영향을 주는 독소 조항이다. 수사 결과를 생중계하는 부분, 대통령이 소속되지 않은 정당에서만 특검을 임명하는 거, 이런 거 다 악법이다라고 한동훈 위원장은 말했는데, 이건 진짜 얄팍하디 얄팍한 개소린 게, 자, 이 아래쪽 그림을 보십시오. 박근혜 국정농단의 주인공 최서원 구 최순실 씨가 옆에서 뭐가 어째 이러고 째려보고 있습니다. 아니, 이때 최순실 특검에서 야당 추천으로 임명돼서 매일같이 언론의 수사 결과 브리핑하면서 유명해지고 그 동력으로 오늘날에 이른 사람이 바로 윤석열, 한동훈 검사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김건희 특검법을 악법이라고 하면 그 악법을 휘둘러서 입신양면하신 분들이 이거 앞뒤가 안 맞잖아요. 아니, 이분들이 그런 소리를 하면 하늘에 침 뱉기죠? <laughs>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자, 대통령실과 한동훈 위원장의 이런 반응은 김건희 특검법 반대의 논리가 얼마나 궁벽한지, 그리고 이 사람들이 국민들을 얼마나 등신으로 보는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한국일보 배계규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자, 이 그림도 똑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죠. 김건희 특검법을 악법이라고 말하는 한동훈. 자, 거울 속에 비친 과거의 한동훈 검사는 그 똑같은 악법의 법령을 수행하던 최순실 특검 검사였죠.
자, 경기일보 유동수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자, 오늘은 이준석 전 대표가 탈당 선언을 하기로 한 날입니다. 자, 주말 사이 한동훈의 비대위원장 취임 연설과 오늘 있을 이준석의 탈당의 소회, 누가 무슨 말을 얼마나 잘할까 호사가들 사이에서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이 정치라는 건 결국 말이고 그 말이 가장 멋있게 꼽히는 게 연설이잖아요. 자, 그런 면에서 한동훈 위원장의 어제 연설은 그냥 개판이었습니다. 자, 비상대책위원회의 출범인데 정부 각료로서 현재 실정과 국민들의 고통에 대한 사과는 고사하고 그 자각조차 없었고 그저 이재명과 민주당에 대한 듣기 힘들 정도의 과도한 적개심에 그리고 온통 앞뒤가 맞지도 않는 비문까지. 오늘 이준석은 갈비집에서 탈당 선언을 하기로 예고돼 있습니다. 자, 이준석 대표의 얼굴이 <laughs> 만평을 뒤덮겠죠. 그리고 내일 김건희 특검법이 예고돼 있습니다. 야, 이 올해는 진짜 마지막 주까지 숨막히게 뉴스가 쏟아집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